찬혁.
솔직히 저는 혼자 하고 싶습니다.
<laughs>
아예 이번에 이거 하면서도 많이 느꼈고요.
아, 그 혼자라는 건 그러면 수현 씨도 없이.
네, 그렇죠.
<laughs>
그럼 저는 그 오빠의 관객으로 가고 싶어요.
솔직히
아, 두 분은 정말 <laughs>
제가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.
아니, 그래도 갈 거예요.
이럴 거예요, 정말. 그래도 가겠다.
<laughs> 그래도 갈 거예요.
예. 오빠가 오롯이 오빠만으로 꾸미는 무대, 나는 단 한 명의 관객이 되겠다.
네.
아, 멋진데요?
그거는 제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무대가 아닙니다. 그거.
그냥 볼게, 그냥 옆에서 슬쩍 볼게. 그 정도 괜찮죠.
정말 현실 남매의 모습을, 예, 여러분은 지금 테이크원 제작 발표에서 보고 계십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